안녕하세요. 보험다나와 김상현본부장입니다. 아마도 가장 많이 가입한 보험이 실손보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실손보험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마련해 뒀죠. 뭐 계약전환 제도라든지 아니면 뭐 단체 실손과 개인 실손이 중복됐을 때는 납입 중지 제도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어서 아마 이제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 중에 제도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은 손해사정 선임제도라는 거예요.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이제 내가 실손보험을 청구를 했는데 보험회사에서 아, 우리 손해사정인이 우리 회사에서 나갈 거다, 심사를 하기 위해서. 이러면은 사실은 손해사정인 나온다고 하면 벌써 뭔가 좀 나한테 뭐 불리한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고민이 많으셨는데, 이럴 때 바로 활용하는 제도예요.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보험회사에 소속된 손해사정인이 나오는데, 아니 나는 내가 독립손해사정인을 별도로 고용할 거야. 이게 바로 손해사정인 선임 제도인데, 그렇다면 비용이 발생하는데 부담스러우실 텐데 이 비용은 바로 보험회사에서 전액 부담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이게 20년부터 이제 제도가 실행됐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좀 불편한 부분도 있어서 개선이 됐는데 크게 세 가지가 개선이 됐습니다. 자, 그 전까지만 해도 실손보험에 한해서만 이게 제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확대돼서 모든 상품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. 두 번째로는 신청 기한. 기존에는 3영업일 이내에 신청을 해야만 됐는데 그래서 놓치는 경우가 많았죠. 지금은 대폭 늘어나서 10영업일 안에만 신청을 하면은 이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비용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. 그런데 지금은 아예 이 비용 자체도 보험회사에서 전액 부담을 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무조건 내가 이 무조건 보험금 청구하고 이 손해사정 선임 제도를 활용할 수 있냐? 그건 아니고요. 일단은 전제 조건이 보험회사에서 먼저 아, 우리 손해사정인을 배정을 할 거야 라고 하는 상태가 돼야만 개인이 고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디서 고용하는지 이런 것들은 요즘에 플랫폼에 잘 나와 있는데, 뭐 세세한 진행사항이라든지 신청 뭐 서류 작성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오늘 내용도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